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사사기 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승리의 노래 이 편입니다. 자, 드보라의 그 승리의 노래가 계속됩니다. 가나안 여러 왕들이 전리품을 얻기 위해서 시스라 군대를 응원하지만 그들이 얻은 것은 하나도 없었다. 그렇게 노래했죠. 왜냐하면 시스라 군대가 망했기 때문에, 패했기 때문에 전리품이 없었죠. 별들이 하늘에서 시스라와 싸웠고 그 다니는 길에서 그와 싸웠다. 그러니까 시스라가 패한 그 원인은 별들이라 그렇게 말하죠. 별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그 개입입니다. 대자연의 힘을 사용하셔서 시스라의 군대와 싸우셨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물리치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연 현상들을 사용하셨어요. 바람이나 뇌성이나 우박이나 또는 번개나 폭우 이런 것들을 사용하셔서 예, 대적들을 물리치셨죠. 예, 이번에는 기손 강물이 그들을 휩쓸어 갔다, 그렇게 이제 방법을 얘기하셨어요. 말랐던 기손강의 병, 불, 폭우로 인해서 넘쳐 흘렀죠. 그래서 시스라의 군사들과 구백여 대의 철병거가 다 무용지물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 시스라의 군대들을 하나님께서 다 물리치신 거죠. 나의 영혼아, 너는 힘차게 진군하여라. 그렇게 시스, 드보라는 힘차게 진군하여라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군사들을 격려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천사가 메로스를 저주하라고 그렇게 말해요. 갑자기 메로스를 왜 저주하라고 하셨을까요? 메로스 안에 사는 주민들을 저주하고 저주하여라. 이 메로스라고 하는 지역은 기손강가에 있는 조그만 마을인데 그 거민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줘야 될 만한 입장이 있었습니다. 평소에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들이 적의 용사들과 싸우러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그들은 주님을 도우러 나오지 않았다. 주님을 돕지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을 저주하고 저주하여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돕지 않은 것은 결국은 주님을 돕지 않은 것이다 라고 드보라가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서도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지파들이 있었죠. 주로 요단강 동쪽에 있는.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의 생업에 몰두했지 이 전쟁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지 않았어요. 그것은 바로 아, 그때 드보라는 그들을 책망했죠, 심하게. 근데 이번에는 저주하고 저주하라고 강하게 그들을 몰아치셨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 우리 이웃들이 또 우리 형제들이 울 때 같이 울고 또 웃을 때 같이 웃는, 웃는 그런 것이고, 형제들의 그 고난을 외면하지 말고 함께 동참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곧 이어서 이제 드보라는 시스라를 말뚝에 박아 죽인 헤벨의 아내 야엘의 활약을 소개합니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어느 여인보다 더 복을 받을 것이다. 장막에 사는 그 어떤 여인보다도 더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칭찬해요. 왜 그녀가 그렇게 복을 받을까요? 그것은 뭐 야엘이 적장을 죽였기 때문에 그렇죠. 시스라가 물을 달라고 할 때에 야엘은 우유, 곧 엉긴 우유, 이 고급 우유입니다. 그것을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어요. 그래서 그의 마음을 안심시키고 난 다음에 재우죠. 그리고서는 이제 말뚝으로 시스라의 관자놀이를 꿰뚫어서 죽게 하셨, 죽게 했죠. 우리가 생각할 때 굉장히 잔인한 그런 방법으로 죽였는데 왜 그 여인을 가장 복 있는 여인이라고 칭찬했을까요? 그것은 시스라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랫동안 잔인하게 압제하던 그 자들의 최고 책임자입니다. 만약 시스라가 살아서 도망친다면 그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괴롭힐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그 적장 시스라를 죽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야엘이 시스라를 죽인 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녀의 뜨거운 헌신이었습니다. 아, 참 하나님께서도 그 야엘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이스라엘의 구원과 악인에 대한 심판을 하도록 그녀를 인도해 주신 것이죠. 예, 적장 그 시스라는 무술도 강했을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잠든 사이지만은 단 일격으로 쓰러뜨리지 못하면은 거꾸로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야엘은 자기가 평소에 잘 할 수 있었던 말뚝 박는 그 작업으로 아주 신속하고 과감하게 그를 죽였던 것이죠. 세 번째로 야엘은 결국은 하나님께 쓰임받은 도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과 이스라엘에게 대적하는 원수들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야엘을 사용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야엘의 그 살인행위는 결국은 인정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께, 그래서 어느 여인보다 더 복을 받을 것이라고 드보라가 칭찬해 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이제 창문으로 내다보며 창살 틈으로 내다보며 울부짖었다라고 그래요. 그의 병거가 왜 이렇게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가 왜 이처럼 늦게 오는가? 시스라의 어머니는 전쟁에 나가서 이제 승전을 하고 전리품을 많이 가지고 돌아올 아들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때 시녀들이 그녀를 안심시키는 말을 대답을 했을 것이고, 시스라의 어머니는 그 말을 따라서 이렇게 혼잣말로 합니다. 그들이 어찌 약탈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가져온다 이거죠. 그런데 기다리던 아들은 결국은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야엘이 시스라를 죽여, 죽여서 영광을 얻을 때 승전 소식을 기다리며 또한 전리품을 바라던 그 시스라의 어머니는 통곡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시스라처럼 비참하게 몰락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야엘처럼 돈눈에 같은 복된 인생을 살게 될 것을 이제 보고 드보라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의 원수들은 이처럼 모두 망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힘차게 떠오르는 돋는해처럼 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죠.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힘차게 떠오르는 돋는해처럼 되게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실 돋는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죠. 그래서 떠오르는 해처럼 또 치료하는 광선으로 많은 사람을 치료해 주시기도 하지만 어둠에 좀 있는, 죽어있는 그 영혼들을 살리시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아주 귀한 사역을 하셨던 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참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통쾌한 승리를 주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힘차게 나아가고 또 힘차게 떠오르는 돋는 해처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소원합니다.